여러분 안녕하세요. 해부생리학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림프계통과 면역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볼 거예요. 어, 여러분 면역력이라는 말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죠? 면역력이라 함은 외부에서 오는 좋지 않은 자극들이 내 몸에 들어왔을 때 그걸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어, 원래 면역계통의 정의도 해로운 균이나 독성 화학물질로부터 몸을 보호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면역계통의 기관이나 조직은 모두 백혈구의 한 종류인 림프구, lymphocyte의 성장이나 발달, 이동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런 면역계통을 림프계통, 림프, 림, 영어로는 lymphoid라고 칭하기도 해요. 자, 우리 림프계통의 구조와 역할을 알아보고 그리고 면역 기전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림프 계통이에요. 림프 계통에는 크게 세 가지의 주요 구성 요소가 있습니다. 어, 여기 제가 글씨로 써놓은 부분인데요. 중추 림프 조직, 그리고 말초 림프 조직, 보조 림프 조직 이렇게 나누어 볼 수 있어요. 중추, 말초, 보조로 나눌 수 있는 거죠. 자, 중추는 뭔가 중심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우리 뼈 속에 있는 골수라든지 어, 흉선이라고 부르는 가슴샘이 중추 림프 조직이고요. 말초 림프 조직은 림프절, 림프관, 지라 이런 것들이 말초 림프 조직입니다. 그리고 보조 림프 조직으로 감기 걸리면 편도선 붙죠. 편도나 아데노이드 이런 것들이 보조 림프 조직으로 분류가 되어요. 음, 림프 계통이라고 하는 거는 림프를 운반하는 네트워크로 림프액, 림프관, 림프절, 그리고 가슴선, 지라, 면역세포를 만드는 골수 등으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어, 심혈관계에서 손실되는 체액의 재순환에 관여하는 심혈관 계통과 유사한 순환 계통인 거예요. 즉 우리도 심장에서 어, 혈액을 이렇게 뿜어가지고 전신으로 이동을 시키고 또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은 더 힘차게 심박동을 올리고 뭐 이런 과정들이 있잖아요. 그런 순환처럼 림프도 역시 림프절과 림프관에서 림프액이 이렇게 오가는 작용을 통해서 면역에 관여하고 있어요. 어, 림프의 주성분은 림프구이고요. 음, 이 림프구는 중추 림프 조직인 적색골수와 가슴샘에서 생산이 됩니다. 무슨 색 골수? 적색 골수죠, 여러분. 요런 거 어, 중요한 부분이에요. 림프구는 어디서 생산된다? 적색골수와 가슴샘에서 생산된다. 그리고 이 생산된 림프구 속에는 면역에 관여하는 T세포, B세포, 그리고 자연살해세포라고 하는 엔케이세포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페이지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어, 이 림프구가 적색골수와 가슴샘에서 생산된다는 부분이었어요.
자, 다음 장 볼게요. 어, 여기 있는 녹색의 이 분포가 우리 몸에 림프가 이렇게 분포해 있는 모습이에요. 동글동글한 림프절도 보이고요. 또 쭉쭉 관처럼 보이는 림프관도 보이시죠? 이렇게 전신의 림프계통은 혈관이나 림프 안에 돌아다니는 항원이죠. 원인이 되는 물질이에요. 우리 몸에서 면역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나쁜 놈이 항원입니다. 항원을 제거하고 파괴하는 역할을 합니다. 좀 여담으로 제가 림프 마사지를 사진을 하나 첨부를 해봤는데요. 우리가 마사지 샵 같은 데 가면은 뭐 이렇게 목 부분이라든지 얼굴에 뭐 턱 주위라든지 이런 데 림프 마사지 순환을 하면은 뭐 살도 빠지고 혈액순환도 잘 되고 뭐 두, 편두통도 줄어들고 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림프라는 곳이 이렇게 활성화가 잘 되면 좀 더 건강해진다, 그냥 이렇게 이해를 했어요. 저는 이 마사지에 대해서는. 자, 다음 림프 계통의 구조입니다. 어, 림프 계통은 크게 림프관과 림프절로 나누어 볼 수 있어요. 림프관은 어, 말 그대로 관이고요. 림프가 왔다 갔다 하는 관이에요. 그리고 림프절은 이 림프들이 저장되어 있는 어떤 주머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어떤 특징이 있어요. 림프관에는 다수의 판막이 존재를 한다고 해요. 우리 혈관에서는 판막이 어디에 있었죠? 정맥에 있었죠? 정맥에 왜 판막이 있었어요? 역류 못하게 하려고 있었죠. 여기 림프관에서도 이 림프관 속에 판막이 존재를 해서 실제로는 좀 이렇게 볼록볼록볼록한 모습이라고 합니다. 볼록볼록. 왜 판막이 있냐면요. 림프관이 하는 역할이 면역 반응이었잖아요. 면역 반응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나쁜 균이 이 안에 들어있을 수 있겠죠. 항원. 이 물질들이 만약에 어, 뭐 이동을 여기서 여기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뒤로 역류하면은 이 좋지 않은 염증 물질 같은 것들이 다시 뒤로 이렇게 역류하는 현상이 생기겠죠. 그러면 제대로 배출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 관의 액체 수송을 돕기 위해서 림프액의 액체 수송을 돕고 역류, 병균이 다시 역류해서 어, 감염이 더 확산되고 이런 걸 막아주기 위해서 림프관에는 판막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그림 잘 못 그렸지만 실제로는 이렇게 오글오글 꼭 미역 같죠? 이런 모양을 하고 있다고 해요. 자, 이번에는 림프절입니다. lymph node이고요. 섬유 피막으로 둘러싸인 지름 일에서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의 작은 콩알 모양 기관이래요. 이 림프절은 림프의 필터로서의 기능을 하고 있어요. 우리 신장, kidney도 혈액의 필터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신장에서 뭐 신세뇨관 이런 것들이 아직 우리가 어, 비뇨기계는 배우지 않았네요. 신장이 혈액의 필터 역할을 해요. 그래서 좋지 않은 성분들을 걸러내서 그것들을 다 소변으로 보내는 역할이죠. 이것처럼 림프는 림프절이 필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림프절은 신체의 특정 부위에 집합하는 경향이 있는데 큰 혈관 주위라든지 겨드랑이라든지 어 뭐 이렇게 사타구니 부분, 그리고 뒤 배막, 목 부위, 가슴 세로칸 이런 곳에 림프절이 집합해 있습니다. 림프절에는 세포가 풍부한 겉질과 세포가 적은 속질로 나뉘고요. 겉질에는 많은 수의 림프구 집단인 림프소절이 관찰된다라고 합니다. 어, 여기서는 림프의 이 림프절이 필터로서 기능을 한다라는 부분 정도만 기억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지라, 비장입니다. 이 비장은 수명이 다한 적혈구를 비장이 삼켜서 분해를 해서 혈색소, 그러니까 빨간색 그 혈색소죠. 그걸 내놓게 되는데 이걸 다시 자기 성분으로 분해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또 손상되거나 비정상적인 적혈구 있죠. 뭐 모양이 찌글찌글하다든지 깨졌다든지 이런 적혈구와 다량의 비정상적인 혈색소를 포함하고 있는 세포들을 비장이 보유하고 있다가 그거를 다시 파괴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뭐 세균이나 그 밖에 외부 물질들을 여과해서 제거하는 역할도 하고요. 면역 반응도 가지고 있고, 그리고 혈액과 이십, 삼십 퍼센트의 혈소판을 저장하고도 있어요. 그래서 교통사고가 났을 때 이 비장 spleen이 파괴가 되면은 굉장히 그 복강 내 출혈이 심하게 일어나거든요. 많은 양의 혈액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비장은 배 안에 왼쪽 위에 있는 실질 기관으로서 실제 위치는 췌장 있죠. Pancreas. 거기에 그 꼬, 꼬리 부분, 끝부분에 이렇게 얹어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음, 본래 위에 소속된 혈액 림프절이고요. 지라 속질에는 적혈구가 가득 차서 붉게 보이는 적색 속질과 지라 림프 소절로 이루어진 백색 속질이 있다. 그리고 적색 속질 안에는 뭐가 있다 그랬죠? 혈액이 많이 들어있다 그랬죠. 노후된 적혈구는 파괴되고 또 지라를 통과하는 사이에 혈액 중에 이물질은 탐식되고 지라 림프 소절에서는 신생된 림프구가 보충된다라고 합니다. 자, 다음은 가슴샘 흉선입니다. 이 흉선에서는 T세포라고 하는 림프구가 생성되고 성숙이 일어나는 장소예요. 가슴선, 흉선에, 흉선에서 T셀이 생성, 성숙된다라는 거 중요한 부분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특징적인 게 어, 아기 때 이 흉선에서 T셀이 많이 생성이 돼요. 그리고 사춘기 때 그 사이즈가 최고조로 됐다가 이제 어른이 되면서는 몸에 남아있기는 한데 실제로 많이 위축이 돼가지고 활동을 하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 이 흉선이 아무 기능도 하지 않는 그냥 예전에 기능했던 어떤 그런 모습만 남아있는 거죠. 자, 복장뼈 뒤쪽에 있는 가슴 세로칸에 위치한 분홍색 기관입니다. 복장뼈라고 하는 거는 아이고 복장 터져라 이런 거 여러분 대사 들어보신 적 있잖아요. 이게 가슴 중앙 부분을 복장뼈라고 하고요. 그 뒷부분에 이렇게 폐와 심장 사이에 이렇게 조금 어, 갑상선처럼 얹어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두 개의 엽으로 구성이 되고요. 그러니까 두 쪽이라는 거죠. 각 엽 사이에는 소엽으로 나뉘어지며 각각의 소엽은 겉질과 속질로 나뉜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 가슴샘은 T세포의 생성과 성숙이 일어나는 장소다라는 게 가장 중요해요. 겉질에서는 림프절에서 림프 줄기세포의 분열과 T세포의 성숙을 촉진시키는 호르몬인 티모신이라는 게 분비가 된다고 합니다. 자, 가슴샘은 아기 때 T세포를 생성하고 성숙시키는 곳이고 성인이 되면은 위축돼서 실제로 기능을 하지 않는다라는 특징. 그리고 어, 이 가슴샘에서 T세포의 성숙을 촉진시키는 호르몬인 티모신이라는 게 나온다라는 내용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어, 이 T셀은 분자 형태의 특정 항원에 반응하는 특정한 수용기를 가지고 있대요. 그래서 자기 세포와 비자기 세포를 구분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굉장히 똑똑하죠, 그죠? 자, 다음은 편도와 무수 림프 소절입니다. 자, 편도는 우리가 여러분 편도염, 편도염 많이 들어보셨죠? 감기 걸리면 목 먼저 부으시는 분들 있죠? 그래서 침 삼킬 때 너무너무 아프고 밥도 잘 못 먹겠고 목에서부터 해서 전신에 열나고 이런 게 우리 편도염이잖아요. 자, 편도는 입안과 인두의 경계에 있는 림프 소절로 위치에 따라 목구멍 편도, 인두 편도, 혀 편도로 나뉘어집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편도가 어, 이 목구멍 편도죠. 목구멍 편도이고요. 아데노이드라고 하는 거는 어, 좀 더 입천장에 가까운 부위예요. 요 한 이 정도? 여기 있는 게 아데노이드입니다. 어, 여기 옆에 그림 있네요. 자, 여기. 여기 있는 게 아데노이드고요. 인두편도. 그리고 어, 목구멍 편도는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요 목구멍에 있는 편도지요. 편도는 코나 입을 통해서 들어오는 해로운 미생물과 독소, 병원체로부터 보호하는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최전선에서 방어하는 거죠. 뭐 지피, 지오피 이런 데 근무하는 그 면역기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지피, 지오피라는 단어 낯서시죠? 철책선이에요, 여러분. 철책선에 있는 게 지피, 지오피예요. 자, 그리고 다음 무리 림프 소절이라고 하는 Peyer's patch, 파이어판이라고 하는 거는요. 작은 창자의 상피 밑에 무리 지어 있는 림프 소절로 세균이 창자벽을 통해서 배 안으로 이동하는 것을 막아준다라고 해서 작은 창자, 소장 있죠? 소장 위를 이렇게 살짝 덮어주는 어떤 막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 파이어판이 존재하기 때문에 세균이 창자 안으로, 배 안으로 들어와서 복막염 일으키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파이어판. 자, 다음은 어, 림프 계통의 구성입니다. 림프관과 림프절은 절의 종류에는 크게 가슴 림프관과 오른 림프관 줄기로 나눌 수 있어요. 나눌 수 있다는 건데 사실 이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면역계통은요, 이제 지금 요 내용 페이지랑은 조금 관련 없는 내용이긴 한데 어, 시험에서 그런 T셀의 특징, 뭐 B셀의 특징, 뭐 이런 것들 나오고요. 또 뭐 림프의 기능, 뭐 이런 것들이 나오지. 가슴 림프관은 뭐, 무엇이라고 하는가, 가슴 림프관의 역할은 무엇인가, 뭐 이런 것들은 사실 거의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 여기는 그냥 이렇게 림프관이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서로 영향을 주는 부위가 다르다라는 내용입니다.
맨 오른쪽에 있는 그림 한번 보실게요. 우리가 여기 림프절의 종류가 가슴 림프관과 오른 림프관 줄기 두 가지로 나뉘어졌잖아요. 이 사람의 몸 부위에서 빨간 부분, 빨간 부분이 오른 림프관 줄기에서 영향을 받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이제 나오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피부 부분, 모든 피부 부분이 가슴 림프관, 흉관을 통해서 영향을 받는 그런 림프절입니다. 네, 여긴 중요하지 않아요. 넘어갈게요. 자, 여기는 목 림프관 줄기예요. 이제 이렇게 얼굴의 다양한 부위에 림프가 흩어져 있네요. 자, 이제 두 번 챕터 이 면역입니다. 이제 면역의 정의라든지 어, 어떤 면역 반응이 특징적으로 있는지 이런 것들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돼요. 자, 면역은 immunity라고 부르죠. 이물질, 비자기예요. 내가 아닌 다른 물질, 바이러스도 있을 수 있고요. 뭐 기생충일 수도 있고 세균일 수도 있고 여러 병원체, 내가 아닌 다른 뭐 단백질이라든지 이런 것들의 침입으로부터 자기를 지키려고 하는 생체 방어 기전이에요. 내 몸에 내 몸이 아닌 게 들어오면 당연히 쫓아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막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거예요. 이 면역 기능은 크게 림프계통과 면역계통으로 나뉘어 볼 수 있고요. 우리 앞서서 림프계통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림프계통은 몸의 방어 체계를 위해서 감염과 질병에 대항하고 혈류로 조직액을 되돌리는 시스템입니다. 면역계통은 반면에 좀 직접적으로 싸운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음, 면역계통은 좀 더 직접적으로 싸우는 싸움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병원균의 침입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방어체계로 일련의 세포와 화학물질, 장벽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자세히 한번 볼게요. 생체 방어 기전은 크게, 크, 생체 방어 기전은 크게 특이적 생체 방어 기전과 비특이적 생체 반응 기전으로 나뉘어 볼 수 있어요. 여기서 특이적이다, 비특이적이다 라고 하는 거는 특이적 생체 방어 기전은 specific이라는 단어를 쓰면서 특별히 나는 여기에만 특화되어 있어 라는 거죠. 우리 양쌤튜브는 건강보험과 뭐 해부생리학 이런 데 specific된 채널이잖아요. 그러니까 특화된 채널이라는 거죠. 그것처럼 여기서도 어떤 특정한 병원체만 기억해서 공격하는 게 특이적 생체 반응 기전이고요. 비특이적 생체 반응 기전은 내가 뭐 특별히 기억하는 건 없지만 그냥 오면 무조건 방어한다. 이게 비특이적 생체 방어 기전이에요. 자, 위에서부터 비특이적 생체 방어 기전부터 보겠습니다. Non-specific defense mechanism이죠. 몸 안에 들어온 이물질이나 병원균에 대해서 처음에 상대를 보지도 않고 그냥 무조건 공격을 하는 거예요. 대표적인 것들이 피부나 점막 등에서 반응입니다. 우리 어, 바깥에서 병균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이렇게 피부나 점막이 보호해주고 있는 거죠. 네, 비특이적 생체 방어 기전이고요. 그리고 큰 포식세포 등 그냥 무조건 잡아먹는 거예요. 백혈구의 탐식작용에 의한 방어로 암세포 등 자신에게서 유래한 이물질에 대한 공격도 포함된다라고 해서 무조건 왁왁왁왁 먹는, 먹는 그런 탐식세포입니다.
자, 그에 반해 특이적 생체 방어 기전은 Specific Defense Mechanism이라고 하고요. 어떤 특정한 병원체를 기억해서 공격하는 반응이고요. 체액 면역과 세포 면역으로 나뉘어 볼 수 있어요. 체액 면역은 B세포가 중심이 되고요. 이 B세포는 골수에서 성장을 하는 림프구고요. 세포 면역을 이루는 T세포는, 아까 T세포는 어디서 만들어진다고 했는지 기억나시나요? 네. 맞아요, 여러분. 가슴샘 흉선에서 생성이 되고 거기 저장이 되죠. 그래서 체액 면역, B세포는 골수에서, 세포 면역, T세포는 가슴샘에서 생성되는 것이다. 그래서 체액 면역은 세포가 생산한 항체에 의해서 항원의 세포막을 파괴하거나 항원이 큰 포식세포에 탐식되기 쉽게 한다라는 특징 가지고 있고요. 세포 면역인 T셀의 활동은요, 보조 T세포가 큰 포식세포나 살해 T세포를 활성화하여 병원체를 공격하게 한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면역 기전이에요. 어, 면역 기전은 크게 자연 면역과 획득 면역으로 나뉘어 볼 수 있어요. 여기 위에 그림을 먼저 보시면요. 자연 면역은 그냥 날 때부터 가지고 있던 거예요. 뭐 어디가 찔린다든지 이러면 염증 생기고 이런 거 있죠? 이런 게 자연 면역이고요. 획득 면역은 대표적으로 예방주사를 통해서 내가 어, 항체를 형성하는 거, 예방주사를 맞아서 내 몸에서 그걸 이겨낼 수 있는 어떤 그런 싸움꾼을 만들어내는 게 획득 면역이에요. 자, 자연 면역 볼게요. 자연 면역은 비특이적 방어 기전으로 대상자가 누군지 살펴보지 않고 무조건 싸움을 하는 non-specific defense mechanism이었죠. 인체의 세포가 원래 가지고 있는 기전으로 외부에서 침입한 이물질에 대해서 저지를 합니다. 자연 면역의 인체 방어 기전은 상피장벽, 포식세포, 자연살해세포, 보체, 인터페론 등이 있다라고 하죠. 이런 거 시험 문제 내기 너무 좋겠죠. 다음 중 자연 면역 방어 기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라고 해서 이렇게 쭉 써놓고 뒤에 이제 획득 면역과 관련된 얘기 하나 집어넣고 이렇게 하겠죠. 자, 상피장벽은 체외에 침입하는 이물질을 막는 일차적인 방어벽으로 피부, 위장관, 기도 점막 등이 있다라는 거 앞 페이지에서 이야기했고요. 그리고 포식세포는 탐식작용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쳐다보지도 않고 왁왁왁왁 먹는 거예요. 보체는 음, 보체가 활성화되면서 포식세포의 식균작용을 촉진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미생물 용해, 염증 반응 유도 등의 작용이 일어나고요. 그리고 인터페론은 바이러스 침입을 받은 세포가 인터페론을 생성해서 바이러스의 증식과 확산을 막는다라고 되어 있어요.
반면에 자연 살해세포 엔케이세포는요, 면역 감시를 통해서 비정상세포를 감시해서, 어머 너무 똑똑하다, 그죠? 종양세포나 바이러스 감염세포를 공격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특징 한 번씩만 더 읽어보고 갈게요. 상피장벽은 그냥 피부였죠. 포식세포는 중성구, 단핵구, 대식세포들 탐식작용 왁왁왁 먹는 거. 그리고 보체에서는 식균작용을 촉진하고 미생물 용해 염증 반응 유도. 인터페론은 뭐였죠? 바이러스의 증식과 확산을 막는다. 자연살해 세포는 아주 똑똑한 친구, 면역 감시를 통해서 비정상 세포를 감시한다. 이 특징 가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중요한 페이지예요, 여러분. 중요한 페이지입니다. 어, 이 페이지를 한번 손으로 쓰는 거를 과제로 내도록 할게요. 음, 십삼 페이지군요. 써놔야겠다. 손으로 쓰기 과제. 자, 이제 다음 페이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는 획득 면역이에요. 획득 면역은 이제 뭔가 병원체가 들어와서 내가 그거를 싸울 수 있는 싸움꾼을 내 몸에서 만들어낸다는 거였죠. 자, 조금 더 전문적인 용어로 표현을 하자면 인체가 어떤 병원체에 한번 노출이 된 후 내 몸에 뭔가 적군이 한번 들어왔다는 거죠. 적군이 들어왔으면 아, 이 적군이 어떤 스타일인지 이제 파악을 하겠죠. 그래서 그 병원체에 대해서 선별적으로 방어 기능을 갖게 되는 것으로, 어, 얘는 민수라는 애는 이렇게 싸워야 됐어. 어, 그 선영이라는 애는 이렇게 대처를 해야 됐어. 이런 것처럼 각각의 병원체에 대해서 선별적으로 방어 기능을 갖게 되는 거예요. 이런 게 특이적 방어 기전이다라고 합니다. 특정 항원에 대한 T세포와 B세포의 반응에 의해서 일어나게 되고요. 획득 면역은 특정 항원을 인지하고 그 항원에만 반응하여 파괴시키고 다른 항원에는 반응하지 않는 특이성이 있어요. 우리가 뭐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을 맞았다고 해서 코로나가 예방되고 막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특정 항원에만 반응을 합니다. 여러분, 항원 항체 개념 혹시 한번 설명을 해드려야 될까요? 자, 항원, 항체. 항원은 영어로 antigen, 항체는 영어로 antibody입니다. 항원은 원인이 되는 물질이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원인이 되는 물질. 항원, 원인이 되는 물질. 무슨 원인이 되는 물질? 내가 아픈 원인이 되는 물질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이물질이겠죠. 바이러스라든지 뭐 어떤 뭐 병원체라든지 이제 이런 원인이 되는 물질이 항원 antigen이고요. 이 항원에 우리가 특이적인 반응을 해서 specific defense mechanism을 통해서 우리가 항체라는 거를 만들어내게 돼요. B형 간염 항체, C형 간염 항체 이런 것들이죠. 이 항체 antibody, 내 몸에 유리한 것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 항체라는 것을 가지고 있으면 이제 다시 그 항원이 내 몸에 들어왔을 때 이 항체로 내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음, 그래서 획득 면역은 체액 면역과 세포 면역으로 나뉘어진다라고 해서 체액 면역은 B셀, 세포 면역은 T셀에 의해서 매개된다라는 내용 우리 앞에서 한번 이야기했습니다. 자, 다음은 면역의 종류 형태예요. 어, 면역은 획득 방식에 따라서 크게 자연 면역과 획득 면역으로 나뉘어지고요. 자연 면역은 선천 면역으로서 태어날 때부터 생체가 가지고 있는 면역 기전으로 병원체 등의 이물질이 침입했을 때 발생하는 비특이적 방어 기전이에요. 우리 앞에서 설명했던 비특이적 방어 기전과 거의 같은 개념입니다. 그리고 획득 면역은 면역은 특이적 방어 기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후천적인 면역으로, 후천적으로 획득한 면역 기전으로 인체가 직접 면역으로 획득한 능동 면역과 항체나 림프구를 외부로부터 공급받아 형성된 수동 면역으로 나뉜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 수동 면역이 예방접종이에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어, 이러한 면역계통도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겠죠. 어, 면역 능력이 저하되거나 인체 방어 체계의 약화 등으로 항원에 노출이 됐는데도 정상적인 면역 반응이 일어나지 않으면 이제 면역 기능의 장애다라고 해서 다양한 질환이 발달, 발생하게 됩니다. 우선 자가 면역 질환으로요. 내 몸은 난데 내 몸을 적이라고 생각하고 내 몸을 막 공격을 하는 거예요. 면역계통이 자신의 정상세포와 조직을 공격할 때 발생한다고 합니다. 예컨대 류마티스 관절염, 전신 홍반 루푸스, 베체트병, 그레이브스병, 에디슨병 이런 것들이 자가 면역 질환이고요. 면역 결핍증은 면역 반응이 불충분하거나 차단된 상태예요. 대표적인 것도 우리 후천 면역 결핍증 있죠. 에이즈, 그리고 백혈병, 이 두 가지가 면역 결핍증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다음 어, 과민 반응이라고 하는 hyper, 여러분 hypo는 작은 거고 하이퍼가 과민이었죠. 양이 많은 거, 과민한 거. Hypersensitivity, 너무 민감도가 높은 거예요. 그래서 반응이 조금 들어왔는데 온 몸에 막 두드러기가 나고 막 기도가 부어가지고 숨이 안 쉬어지고 이런 것들이 이런 과민 반응에 해당이 됩니다. 항원에 대한 과도한 반응을 일으켜서 조직에 손상을 주는 면역 반응으로 기전에 따라서 일, 이, 삼, 사로 분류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타입 일 같은 경우에는 즉시성이라고 해서 anaphylaxis, 천식, 두드러기 증상이 유발되는 겁니다. Anaphylaxis라는 게 어떤 거냐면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땅콩을 먹었는데 갑자기 알러지가 생겨서 막 기도가 다 부어가지고 기관지가 다치니까 그럼 숨이 안 쉬어지잖아요. 이제 이런 반응들을 anaphylaxis 반응이라고 하고요. 여기는 아이지 E라는 이 immunoglobulin이 반응을 하게 돼요. 면역 매개체가 되고요. 그리고 이형은 부적합 수혈에 의한 용혈, 그레이브스 병 등으로 이제 세포가 막 파괴되는 거예요. 삼형은 사구체 신염, 전신 홍반 루푸스 등으로 어, 계속해서 내 몸에 염증 반응이 생기는 거고요. 사형은 지연형이라고 해서 음, 류마티스성 관절염, 다발성 경화증이 사형에 해당이 됩니다. 어, 여기서는 우리가 이 일, 이, 삼, 사를 구분하는 거는 그렇게 많이 시험에 나오거나 하진 않고요. 이런 과민 반응 중에 anaphylaxis라는 게 있다라고 해서 여러분이 요 anaphylaxis 단어 하나 외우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우리 림프계통과 면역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봤습니다. 어, 엄청 재밌는 내용이 아니어서요. 조금 여러분 지루하셨을 수도 있는데 끝까지 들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